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오늘은 꽃을 한번 접어볼게요. 먼저 X자가 되도록 대각선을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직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반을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돌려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양쪽을 잡고 모아주세요. 요 끝이 요 끝에 닿도록 접어준 다음 가운데 약간만 눌러서 표시를 해주세요. 요 끝이 중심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여기 선이 생겼어요. 이 네모칸 대로 이렇게 위로 올라오도록 접어주세요. 접은 다음 양 끝을 잡고 살살살 모아주세요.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한 장을 넘겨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뒤집어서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잡고 넘겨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
안쪽을 펼쳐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를 눌러주세요. 완전히 다 누르지 말고 이렇게 약간의 볼륨감이 있도록 이 정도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 잡고 이렇게 내려서 일 센티미터 정도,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서 직선이 되도록 이쪽도 다시 한번 일 센티미터 정도 잡고 내려서 이렇게 이쪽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일 센티미터 정도 잡고 이쪽 잡고 내려주세요. 이렇게 내려서 이쪽이 직선 선대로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일 센티미터 잡고 내려주세요. 직선 뒤집어주세요. 이 끝을 이렇게 말아주세요. 안쪽으로 꽃잎을 말아주세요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꽃잎을 말아주세요.
짠! 이렇게 꽃이 완성됐어요. 이 꽃은 십오 센티미터, 이 꽃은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이쁜 꽃 한번 접어보세요.